덥고 습한 밤, 이렇게 자면 꿀잠. 열대야에 뒤척이느라 잠 못 드시나요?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신 후 목 건강과 숙면 정보를 받아보세요. 실내 온도는 낮춰도 몸은 끈적이고 불쾌해서 깊은 잠이 어렵죠. 그 이유, 체온 조절과 수면 자세 때문입니다. 열대야엔 땀이 많아지고 몸이 더운 상태가 계속되면 수면 중 깊은 단계로 진입하기 어렵습니다. 또 더위 때문에 자면서 자세가 자주 무너지고 목이나 허리가 꺾이면 몸은 회복보다 긴장 상태로 유지돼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필요한 건 두 가지. 첫째, 자기 전 미지근한 샤워로 체온을 내려주고, 둘째, 자는 동안 바른 자세를 유지해줄 수 있는 지지력 있는 베개와 침구를 사용하는 것. 열대야에 중요한 건 단순히 시원함이 아니라 몸이 제대로 회복할 수 있는 숙면 환경입니다.